6시 안 됐습니다. 아, 여기. 외국인은 자동 그게 안 된대요. 아, 진짜 구식이네. 아니, 핸드폰으로 예약번호랑 좌석이랑 다 보내줘놓고서 왜 표를 다시 받으래? 진짜 이상한데요. 你好。
哎，你好，
我要取票。
取票可以来，怎么着？
听一下，现在都去排到99 机器坏了。
订单号。
엄청난 규모의 기차역입니다. 12. A가 불이 꺼져 있는 거 보면 10B로 가라는 얘긴가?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우왕. 생긴 거는 KTX보다 신칸센이랑 더 비슷하네.
各位家长，请照看好您的小孩，不要让儿童在车厢内奔跑打闹。
지하철, 지하철. 따단. 그냥 1회권을 샀어요. 패스를 보니까 3일권이 45위안인데 3일 동안 그렇게 9번 이상 안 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여긴 또 그거 같네. 가로수길? <laughs> 이거 진짜 못 찾아가겠다. 이거는 일부러 오지 않으면. 여행 같은데? 아하. 있긴 있네. 짠.
대박! 저 이거 오프라인 매장 처음 봐요. 아, 여기가 확실히 상해구나. 이탈리안 레스토랑인데 분위기가 혼자 올 만한 데는 아니네. <laughs> 하지만 나는 당당히 혼자 가겠어. 스파게티가 왔습니다. 두 개 시키길 잘했네. 누구 코에 붙이냐 이거. 이런 건물들이 무슨 건축 양식이라고 했었는데 기억은 안 나고요. 이 건물이 공산당 맞나? 중국 공산당? 처음 회의를 했던 건물이라고 해요. 약간 우리나라 사람들이 임시정부 유적지 둘러보듯이 중국인들은 꼭 들리는 그런 장소? 으앙! 쿠마몬! 진짜 쿠마몬 하나 개발해가지고 얘네는 돈 엄청 벌었겠다. 근데 어디로 들어가는 거지? 아, 여기가 문이네?
1층은 샵이고 2층이 카페인가 봐요. 너무 귀엽다. 미쳤다. 우와, 너무 귀엽다. 아니 왜 쿠마모토에 있어야 될 카페가 <laughs> 상하이에 있는 거지? 물론 쿠마모토에 안 가보기는 했죠. 좋은데?
우와. 크랜베리 소다랑 아이스크림 시켰는데 이거 소다랑 소프트 아이스크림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귀여워. <laughs> 진짜 귀엽다. <laughs> 오! 귀여워. 다시 왔습니다. 이제 점심시간 확실히 끝났겠지?
독립운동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국내외 독립운동 세력은 임시정부의 수립을 적극적으로 추진한다.
내부는 촬영이 안 된다고 해서.
3.1운동이 확산돼가던 1919년 3월과 4월 국내외 각지에서 임시정부가 수립.
아, 추워. 추워, 추워. 대충 이런 느낌? 아하. 이런 거 구경하는 데구나. 왜 인사동이라고 했는지 알겠다. 차를 사러 온 거구나.
这你们家的谁的？
누가 찍어? 가다? 저는 지금 난징동루 보행가에 가고 있어요. 약간 진눈깨비 비슷하게 날씨가 바뀌어가지고 그래도 확실히 <laughs> 가방을 덜어놓고 나니까 너무 편해요. 가방 때문에 찍지를 못했어. 짐이 너무 많아서. 오! 확실히 진짜 느낌이 다르다. 북경은 느낌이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이런 도심 지역도 이런 느낌이 안 나요. <laughs> 이런 느낌이라고 하기가 좀 이상한데 우리한테는 익숙한 풍경들? 그러니까 명동 같은 느낌? 여기 되게 그냥 서울시 중구 같지 않나요? 근데 북경은 이런 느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북경 왔을 때 생각했던 게 아, 평양을 가면 이런 모습일까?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게 되게 뭔가 통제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확실히 자유롭네요. 번화하고 신주쿠 한복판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우와, 이니스프리 짱 크다. <laughs> 이렇게 큰 거 한국에서도 본 적 없는 것 같아.
요게 그 열차인가 봐. 밤이라서 그런지 비 와서 그런지 운행은 안 하지만 에뛰드 하우스가 있고요. 저기 건너편에 애플 스토어. 에어팟 얼마 하는지 보고 와야겠다. 이런 동네구나. 그러네. 외국 브랜드 쭉 있는 데네. <laughs> 정정합니다. 신주쿠가 아니라 하라주쿠였네. 긴자 쪽. 이런 느낌이구나. 현재 기온을 알려주는 온도계입니다. 영상 2도네요. 체감 온도는 영하 5도 정도? 추워요. 비가 와서. 온도계 바로 아래가 저거예요. 이게 포토스팟이라던데. 한국 사람들만 사진 찍는다고. 어허. 거의 다 왔다. 횡단보도에 불이 들어오네. 비 오는 날 상해가 더 예쁘다는 거는 참트루였습니다. 지금 비도 뭐 없어가지고.